죽였다고요? 내가 정말 그랬다고요? 이 한마디가 세상을 멈춰 세웠습니다. 박경신의 심장이 멎은 그 순간보다 더 차갑게 얼어붙은 건 살아남은 사람들의 양심이었는데요. 지금부터 진짜 막장 시작입니다. 이야기 시작 전 오늘도 생생리뷰에 방문해주신 귀한 분들께 감사드리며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한혜라는 며느리를 떠올리며 낮게 숨을 고르더니 다정한 어투로 말을 꺼냈습니다. 우리 며느님 다음 주 금요일 시간 될까? 겉으로는 평온했지만 문장 끝에 묻어나는 힘줄 같은 긴장이 있었습니다. 진태석은 기다렸다는 듯 짧게 덧붙였습니다. 결혼식 날짜야. 네. 전 몰랐는걸요? 정원은 당사자도 모른 결혼식 날짜에 당황했습니다. 그리고 진세훈은 웃음을 섞어 말했죠. 결혼식에 신부가 없으면 큰나죠. 농담처럼 들렸지만 그 말은 예언처럼 들리기도 했습니다. 왜냐하면 그 신부가 사실은 한혜라가 버렸던 친딸 차수아, 지금의 차정원이었으니까요. 축배를 준비했는데 잔에 채워진 건 축복이 아니라 독이었습니다. 그 시각 다른 전화선에서는 비명이 묻은 속삭임이 이어졌습니다. 뭐, 누가 죽어? 공난숙의 목소리는 흔들리지 않는 칼날처럼 단단했지만 끝 음절에 아주 미세한 균열이 감돌았습니다. 경신이가 먼저 날 죽이려고 했어. 주영채의 말은 현실과 악몽의 경계에서 떨어져 나온 얼룩 같은 고백이었죠. 공난숙은 짧게 대답했습니다. 거기 있어. 그는 위로보다 통제를 먼저 떠올리는 사람이었습니다. 모성은 계산 뒤에 붙는 단어였고 사랑은 주주총회가 끝난 뒤 남는 시간에나 허락되는 감정이었죠. 호텔에 도착했을 때 공난숙은 차갑게 번진 조명을 봤습니다. 바닥엔 깨진 유리컵, 테이블엔 구겨진 티슈, 공기엔 술과 향수와 피의 냄새가 뒤섞여 있었습니다. 주영채는 눈을 허공에 둔 채 중얼거렸습니다. 박경신이 죽었어. 내가 죽였다고. 초점 잃은 눈동자, 공허하게 떠다니는 말. 공난숙은 딸을 가슴에 안고 낮게 달랬습니다. 아무 일도 안 일어났어. 우리 딸은 영채 아무 짓도 안 했어. 괜찮아. 목소리는 부드러웠지만 머릿속은 냉정했습니다. 증거, 시간, 사람, 금고, 변호사. 그녀는 사랑보다 절차를 먼저 떠올렸습니다. 그때 건양 본관에서는 또 다른 폭풍이 일고 있었습니다. 진태석이 말하죠. 부회장이 직접 움직였어. 큰일이 터진 게 분명해. 한혜라는 눈을 치켜 올리며 대답했습니다. 공난숙 지시야. 두 사람의 대화는 칼날이 부딪히는 소리처럼 건조했습니다. 밖에서는 꽃 장식과 샴페인 리스트가 오가는데 안에서는 결혼식의 의미가 파편처럼 부서지고 있었죠. 진태석이 갑자기 던진 말은 기름 같았습니다. 차정원, 차기범 친딸 아닌데도 걱정되나? 순간 한혜라의 손끝에서 물잔이 미끄러졌습니다. 물이 튀었고 서재의 바닥에 둔탁한 소리가 울렸죠. 멈춰요. 급발진. 더 나가면 당신이 만들고 가꾼 한혜라 사라져. 그 말은 경고이자 애원, 협박이자 기도였습니다. 그녀는 알았습니다. 점점 다가오는 진실이 언젠가 자신을 삼킬 거라는 걸요. 지금부터 진짜 중요한 얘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집중해주세요. 이 장면들은 연결되어 한 사람의 삶을 바꾸고 한 가문의 운명을 넘어 한 도시의 균열을 드러냅니다. 정원 아니 차수아. 그녀는 두 개의 이름 속에서 길을 잃었지만 그 길 끝에는 언제나 아버지 차기범이 있었습니다. 수아야, 네 엄마 아직 살아있다. 아버지의 편지는 짧지만 무거웠고 잉크는 울컥이는 눈물에 번졌습니다. 정원은 아버지의 누명을 벗기려 했고 그 과정에서 자신이 가짜 이름으로 세운 성이 얼마나 위태로운지 깨닫게 됩니다. 결혼식 전날 그 성은 균열음을 냈습니다. 균열은 아주 미세했지만 벽을 타고 천장을 지나 마음까지 울렸습니다. 그 틈 사이로 진실이 스며들었죠. 주하늘은 조용히 정원의 곁에 서 있었습니다. 그는 호적상 영채의 오빠이자 정원의 조력자이자 때론 무모한 기사 같은 남자였죠. 그는 말했습니다. 사망 시간과 신고 시간이 어긋나요. 누군가 시간을 비틀었어요. 정원은 고개를 끄덕였지만 마음속에서는 다른 시계가 울렸습니다. 나도 비틀어왔지. 이름, 과거, 관계, 모든 걸 비틀어 겨우 서 있었지. 주하늘은 그 눈빛을 읽었습니다. 알고도 사랑하게 되는 가장 위험한 사랑이 그의 가슴에 불을 붙였습니다. 한편 공난숙은 호텔의 씨씨티비 동선을 체크했죠. 로비, 엘리베이터, 복도, 스위트룸 앞. 경비팀장에게 단호하게 말합니다. 업무상 과실이 있으면 회사에 손해가 발생하지요. 두 번은 묻지 않겠어요. 침묵은 곧 복종으로 바뀌고 복종은 파일 삭제로 이어졌습니다. 하지만 그녀가 모르는 눈이 하나 있었죠. 레스토랑 난숙의 주방, 검정 앞치마, 매끈한 칼날, 작은 메모 수첩. 홍 셰프는 말없이 세상을 기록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시월 십삼일 새벽 일 시 이십오 분 호텔 로비, 흰 코트 여자, 복도 신발 자국, 스위트룸 불빛. 그는 더 이상 요리만 하지 않았습니다. 냄비에 진실을 데우고 메모에 진실을 말렸습니다. 말 대신 눈으로, 칼 대신 기록으로. 여러분, 이건 상상도 못하셨을 겁니다. 호텔 사건은 우발이 아니었습니다. 마음이 모서리에 부딪혀 난 파편이 우연처럼 보였을 뿐 누군가는 계획적으로 모서리를 깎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누군가들은 서로의 이름을 알고 있었습니다. 이제부터 진짜 막장 시작입니다. 진세훈은 순진하면서도 단단한 남자였습니다. 그는 정원을 영채로 알고 사랑했고 그 사랑을 의심하지 않는 사람이라서 더 위험했습니다. 신부가 없으면 큰나죠. 라는 농담은 그가 사랑을 믿는 방식의 고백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밤 세훈은 이상한 메시지를 받습니다. 신부, 신분. 두 글자 차이의 문자가 그의 심장을 쿡 찌르고 지나갔죠. 그는 웃어넘기려 했지만 마음속 어둠은 웃음을 먹고 자랐습니다. 한혜라는 자신을 죄인이라 부르지 않기 위해 더 많은 거짓을 쌓아 올렸습니다. 한영순이라는 과거를 덮기 위해, 가난의 냄새를 지우기 위해, 살인자의 아내라는 오명을 피하기 위해 그녀는 올라갔고 올라가면서 버렸습니다. 그중 가장 아프게 버린 건 딸이었죠. 그런데 운명이란 참 잔인해서 버린 것은 반드시 돌아오게 만들어 놓았습니다. 게다가 가장 아픈 순간에 가장 불편한 자리로요.
며느리로. 진태석은 한혜라의 균열을 읽는데 탁월했습니다. 그는 사랑을 믿지 않는 대신 움직임을 믿었습니다. 표정의 영 점 오 초, 손끝의 떨림, 말의 속도. 그 미세한 변화들이 말해주는 숫자들을 모아 결론을 냅니다. 부회장이 직접 움직였어. 큰일이 터진 게 분명해. 그 큰일은 두 여자, 두 딸, 한 가문의 수치와 관련이 있었습니다. 그는 서랍을 열어 오래된 서류를 꺼내들었습니다. 편지는 낡았고 사진은 바래 있었죠. 그가 모르는 건 단 하나. 자신의 과신이 가장 큰 약점이라는 사실이었습니다. 정원은 결혼 드레스를 바라보며 속삭입니다. 예쁘네. 근데 내 것이 아니네. 드레스는 순백이지만 그녀의 마음은 회색이었습니다. 흰 천 위에 적힌 비밀은 지워지지 않았죠. 레이스 사이를 누비는 실처럼 그녀의 과거가 은은히 떠올랐습니다. 아버지의 기타 소리, 공사장의 흙먼지, 밤마다 울리던 억울한 통곡. 그 소리에 맞춰 다짐이 다져졌습니다. 진실을 밝히자, 나부터 밝히자, 그래야 아버지를 꺼내올 수 있다. 그때 휴대폰이 울렸습니다. 발신자 모름. 짧은 문장 하나. 내 진짜 이름 이제 다 알아. 손끝이 식어갔고 심장은 가열되었습니다. 그녀는 거울을 보며 숨을 고릅니다. 나는 주영채가 아니야. 나는 차수아야. 입술이 떨렸지만 말은 명확했습니다. 자기 자신을 부르는 건 언제나 시작의 신호였습니다. 공난숙은 영채의 머리카락을 쓸어내리며 반복합니다. 아무 일도 안 일어났어. 영채는 고개를 끄덕이지만 속으로는 되묻습니다. 근데 왜 손에 피가 있었지? 왜 창문이 열려 있었지? 왜 신발이 젖어 있었지? 그녀는 점점 미쳐갔습니다. 질투는 불이고 불은 산소를 먹습니다. 영채에게 산소는 사랑이었고 사랑을 앗아간 건 비교였습니다. 정원이라는 거울이 비칠수록 영채는 자신을 미워했고 미움은 누군가를 향한 폭력으로 방향을 바꾸었습니다. 경신이가 먼저 날 죽이려고 했어. 이 문장은 핑계가 아니라 신념이 되어갔습니다. 스스로 믿기 위해, 살아남기 위해. 주하늘은 정원에게 유에스비 하나를 건넸습니다. 호텔 복도 보안 파일이에요. 정식 라인은 이미 지웠지만 백업엔 그림자가 남아요. 그는 말끝을 흐립니다. 정원 씨, 이걸 공개하면 당신도 다치게 돼요. 정원은 웃습니다. 나는 이미 다친 사람이에요. 주하늘의 눈이 졌습니다. 그는 사랑을 해본 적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아픈 사랑은 처음이었습니다. 누군가의 진실을 지키기 위해 자기 거짓까지 감수하는 사랑, 그건 어른이 되기 위한 통과의례 같은 거였죠. 여러분, 지금부터 진짜 중요한 얘기 시작합니다. 건양 저택 응접실, 두 여자가 마주 앉았습니다. 한혜라와 공난숙. 꽃이 아닌 칼이 테이블 가운데 꽂혀있는 듯한 공기. 헤라가 먼저 말을 던집니다. 그쪽 딸 때문에 사람이 죽었답니다. 공난숙은 잔을 굴리며 미소 짓습니다. 죽은 게 사람 하나라 다행이네요.
대화는 곧 전투가 되었고 전투는 곧 과거를 소환했습니다. 넌 선을 넘었어. 그 선 먼저 지운 건 당신이야. 두 여자는 닮았습니다. 위기를 끌어안고 기회로 바꾸는 방식을 아는 사람들. 다른 점은 단 하나. 헤라는 아직 모성의 문턱에 서 있고 난숙은 그 문턱을 이미 걷어찼다는 사실입니다. 그 시각 레스토랑 난숙의 주방. 홍 셰프는 칼날을 천천히 닦았습니다. 작은 수첩 한 장을 넘기듯 과거를 넘겨봅니다. 그는 오래전 한 건설 현장에서 본 사람들의 얼굴을 기억하고 있었습니다. 기타를 메고 웃던 청년. 손에 굳은 살이 박인 채 노래하던 아빠. 그 청년의 이름은 차기범이었고 그가 사랑했던 여자는 한영순이었습니다. 지금은 누구나 알고 있는 이름 한혜라. 그는 그때부터 기록을 시작했습니다. 진실은 언젠가 제자리를 찾는다는 믿음으로요. 그 믿음은 칼끝보다 날카롭고 불보다 오래갑니다. 수첩에는 날짜와 시간, 그림자와 발소리, 유리의 깨짐과 숨소리의 속도가 적혀 있었습니다. 말보다 기록이 먼저야. 그가 속삭입니다. 정원은 드디어 결심합니다. 하늘씨, 나 이 결혼 멈출 거예요. 그 말은 사랑을 파괴하는 선언이 아니라 사랑을 지키기 위한 고백이었습니다. 거짓으로 시작된 결혼은 누구도 구하지 못합니다. 그는 고개를 끄덕입니다. 같이 멈추죠. 그 순간 두 사람은 같은 방향을 봤습니다. 법정이든 언론이든 진실이든 그 무엇도 두렵지 않았습니다. 두려움보다 컸던 건 서로의 마음이었으니까요. 그러나 세훈은 아무것도 모른 채 신부를 기다립니다. 꽃잎이 떨어지는 소리에도 의미를 찾는 사람. 신부가 없으면 큰나죠. 그 농담은 갈라진 마음을 어루만지는 마지막 유머였습니다. 그는 몰랐어요. 신부가 없어서 큰일 나는 게 아니라 신부의 신분 때문에 모든 게 무너진다는 걸요. 세훈 앞에 놓인 선택지는 잔인합니다. 사랑을 믿을 것인가, 사실을 믿을 것인가. 때론 이 둘은 같은 방향을 가리키지 않습니다. 한혜라는 서재에서 떨리는 손으로 서랍을 열었습니다. 오래전 사진, 낡은 영수증, 메모, 그 가운데 가장 얇은 종이 한 장, 수아라고 적힌 이름표. 그녀는 울었습니다. 화장과 권력으로도 덮을 수 없는 울음이었습니다. 그 울음 끝에 다짐이 섰습니다. 내가 끝낼 거야. 내가 벌인 죄 내가 끝낸다. 헤라는 달라졌습니다. 야망의 옷 위에 모성의 갑옷을 덧입었습니다. 무겁지만 이번엔 벗지 않기로 했습니다. 공난숙은 반대의 길을 택합니다. 영채야, 우린 오늘 밤 떠난다. 영채가 묻습니다. 엄마, 나 정말 그랬을까? 공난숙은 단호하게 잘라냅니다. 기억하지 마. 기억은 증거야. 그 한마디는 잔인한 사랑이자 위험한 가르침이었습니다. 기억을 지우는 건 살아남는 법이지만 동시에 무너지는 시작이기도 하죠.
영채의 눈동자는 흔들렸고 흔들림 사이로 광기가 고개를 들었습니다. 근데 피냄새가 좋아. 공난숙은 입술을 깨물었습니다. 지금부터 더 빨리 움직여야 해. 새벽 하늘은 유에스비의 사본을 세 군데에 나눠 저장해둡니다. 하나는 금고, 하나는 변호사, 하나는 자신. 그는 자기 자신을 의심하지 않는 사람이었지만 세상이 자신을 의심할 수 있다는 사실을 누구보다 잘 알았습니다. 정원에게 메시지를 보냅니다. 오늘 끝내요. 답장은 한 문장이었습니다. 네. 결말로 향하는 엘리베이터가 내려가기 시작해요. 중간에 멈출 수 없습니다. 결혼식 당일 아침 비가 내렸습니다. 누군가에겐 축복의 비, 누군가에겐 세척의 비, 누군가에겐 장례의 비. 정원은 흰 드레스를 입고 거울 앞에 서서 아주 천천히 베일을 내렸습니다. 이건 내 베일이 아니야. 그녀는 베일을 걷어 올리더니 가방에 유에스비를 넣었습니다. 신부 대기실에서 나오는 발소리는 조용했지만 역사적으로 컸습니다. 복도를 걸을 때마다 지난 시간이 발목을 잡았고 그녀는 한 번도 뒤돌아보지 않았습니다. 뒤돌아봐야 할 건 과거가 아니라 진실이었으니까요. 식장 입구에서 주하늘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준비됐어요? 응. 무섭진 않아요? 무섭지. 근데 더 무서운 건 거짓말이에요. 두 사람은 고개를 끄덕이며 한 걸음 나갔습니다. 그 발걸음은 사랑의 동행이자 정의의 행렬이었습니다. 그 순간 스크린이 켜졌습니다. 축하 영상이 나와야 할 자리 대신 복도의 씨씨티비가 재생되기 시작했죠. 새벽 일 시 이십오 분. 흰 코트의 그림자, 복도의 미세한 신발 소리, 문틈에서 새어나오는 빛. 화면 우하단 타임코드가 냉정하게 흘렀고 객석의 숨소리가 멈췄습니다. 누군가 웅성거립니다. 저기 저 사람 영채 씨 아니야? 다른 누군가가 중얼거립니다. 저 방 박경신이 있던 방이야. 장내는 곧 폭발했습니다. 공난숙의 얼굴이 굳었습니다. 그녀는 즉시 담당자를 찾으려 했지만 이미 늦었죠. 스크린은 보기 싫을 만큼 자세했습니다. 복도 끝에서 사라진 그림자와 잠시 뒤 복도로 끌려 나오는 어두운 자국. 소리는 없었지만 보이는 것만으로도 충분했습니다. 진실은 때로 음소거된 비명으로 더 선명해집니다. 한혜라는 자리에서 일어나 스크린을 바라봤습니다. 그녀의 눈빛에는 충격과 두려움 그리고 아주 얇은 선의 결심이 함께 있었습니다. 그녀는 세훈을 보았습니다. 아들이 흔들리고 있었습니다. 그에게 필요한 건 응급처치가 아니었습니다. 사실이었죠. 그녀는 마이크를 잡았습니다. 이 영상 내가 공개했습니다. 장내가 웅성입니다. 왜냐하면 오늘 거짓의 결혼식은 끝내야 하니까요. 그 말은 자기 파괴로 보였지만 실은 구원을 향한 발걸음이었습니다. 그녀는 더 이상 도망치지 않기로 했습니다. 정원은 한혜라를 바라봤습니다. 두 여자의 눈이 만났고 피의 울림이 귓속에서 진동했습니다. 말하지 않아도 알아버리는 종류의 진실이었습니다. 정원은 한 발 나섰습니다. 저도 말할 게 있어요. 그리고 아주 천천히 베일을 벗었습니다. 저는 주영채가 아닙니다. 제 이름은 차수아예요.
객석이 술렁입니다. 그 소리는 비난과 안도, 분노와 해방이 뒤섞인 이상한 파도였습니다. 세훈은 입술을 다물었습니다. 그는 사랑을 잃는 중이었고 동시에 진실을 얻는 중이었습니다. 아이러니하게도 사람은 두 가지를 동시에 감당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그는 고개를 숙였습니다. 그게 그가 그 순간 할 수 있는 최선의 예의였습니다. 공난숙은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이 결혼 무효입니다. 그는 건조하게 말했다가 바로 표정을 고쳐 단호하게 이어갑니다. 저 영상은 조작이에요. 그러나 그 말이 끝나기도 전에 다른 스크린이 켜졌습니다. 또 다른 각도의 영상, 다른 복도, 다른 시계, 다른 그림자. 그리고 레스토랑 난숙의 뒷문에서 찍힌 누군가의 얼굴. 짧지만 선명한 결정적 순간. 홍세프의 수첩이 그 영상을 불러낸 것이었습니다. 홍세프는 관객석 뒤에서 조용히 서 있었습니다. 아무 말 없었지만 그의 눈빛은 하나를 말하고 있었습니다. 이제 제자리로 가라, 진실아. 그날 저녁 속보가 쏟아졌습니다. 건양그룹 부회장 한혜라, 호텔 살인사건 은폐 의혹에 대해 자체 공개로 수사 협조 의사 밝혀. 더 크라운 캐피털 공난숙 증거인멸 정황 포착. 뉴스는 차갑게 읽혔고 화면 아래 자막은 빠르게 흘렀습니다. 사람들은 각자의 저녁을 먹으며 누군가의 파멸을 씹었습니다. 비극은 남의 이야기가 될 때 가장 맛있다는 진실을 세상은 너무 자주 증명합니다. 그 밤 헤라는 정원을 불렀습니다. 두 사람은 오래된 정원 소나무 아래에 섰습니다. 바람이 천천히 나뭇가지 사이를 통과했고 잎사귀가 서로에게 미안하다고 속삭이는 듯 흔들렸습니다. 헤라가 먼저 말했습니다. 수아야. 두 음절이 떨어지자마자 정원의 눈물이 떨어졌습니다. 왜 날 버렸어요? 묻는 목소리는 아이였고 대답하려는 혀는 엄마였습니다. 헤라는 서둘러 변명을 찾지 않았습니다. 미안해. 그 말 하나가 거대한 시간의 빚을 모두 갚아주지는 않지만 갚기 시작하게는 해줍니다. 정원은 눈을 감고 아주 오래 참아온 울음을 꺼내놓았습니다. 그 울음은 골짜기를 채우는 물처럼 차오르다가 결국 고요로 가라앉았습니다. 주하늘은 멀리서 그 장면을 보고 있었습니다. 그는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사랑은 때로 물러섬으로 증명됩니다. 그는 조용히 돌아섰습니다. 그리고 양모 공난숙을 떠올렸습니다. 이제 나도 끝낼게요. 그의 마음에 불이 붙었습니다. 복수의 불이 아니라 정의의 불이었습니다. 불은 뜨겁지만 세상을 밝히기도 하죠. 진세훈은 그날 밤 혼자 운전했습니다. 차창 밖으로 비가 흘렀고 와이퍼가 진실을 지우듯 흔들렸습니다. 그는 자신에게 묻습니다. 사랑은 거짓 위에서 자랄 수 있을까? 대답은 오지 않았지만 방향은 정해졌습니다. 사실을 먼저 세우자. 그 다음에 사랑을 세우자. 그래서 그는 차를 돌려 정원에게 갔습니다. 잠깐만요.
정원이 돌아봤습니다. 세훈은 깊게 숨을 들이켰습니다. 미안해요. 그리고 고마워요. 늦었지만 내가 직접 들을게요. 당신 이야기. 정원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용서는 한 번에 오지 않지만 서로를 향한 걸음은 그 자리에서 시작됐습니다. 한편 공난숙은 해외 출국을 준비했습니다. 영채는 침대 가장자리에 앉아 눈을 비비며 말합니다. 엄마, 나 기억이 돌아와. 공난숙의 손이 멈췄습니다. 뭐라고? 영채는 웃었습니다. 박경신, 내가 밀었어. 그 웃음은 아이 같았지만 아이가 아니었습니다. 공난숙은 침착하게 대답했습니다. 조용히 해. 지금은 떠나는 게 먼저야. 영채는 고개를 갸웃합니다. 근데 엄마, 왜 난 피냄새가 좋은지 알아? 공난숙의 눈동자가 흔들렸습니다. 딸을 지키는 건 모성이고 회사를 지키는 건 본능이었습니다. 지금 그녀는 둘 중 하나를 선택해야 했죠. 그는 결론을 내지 못한 채 지시했습니다. 짐 싸. 그 시간 홍세프는 메모 수첩을 덮고 전화 한 통을 걸었습니다. 전달했소. 상대는 묻습니다. 이제 어떻게 하실 건가요? 그는 짧게 대답합니다. 등장할 때가 되면 등장해. 난 기다릴 뿐. 홍세프는 말보다 시선을 믿는 사람이었습니다. 그 시선은 오래전부터 같은 곳을 향해 있었죠. 진실이라는 불빛. 결혼식 대신 열린 진실의 밤. 다음 날 아침 신문 일면을 장식한 사진은 세 장이었습니다. 스크린 앞에서 얼어붙은 공난숙, 마이크를 쥐고 선 한혜라, 베일을 벗고 서 있는 차정원. 세 장의 사진은 서로 다른 방향을 보지만 같은 사실을 말하고 있었습니다. 거짓은 무너진다. 그 문장을 읽는 동안 수많은 손이 스마트폰 화면을 스크롤했고 수많은 입이 타인의 불행을 논했습니다. 하지만 그들 가운데 몇 명은 눈을 감고 기도했습니다. 이제는 멈추게 해달라. 정원은 아버지 차기범을 찾아갔습니다. 차가운 면회실의 투명 유리 너머 아버지는 여전히 따뜻한 눈으로 딸을 보았습니다. 아버지, 수아야. 둘은 한동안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말보다 오래가는 건 서로를 마주보는 시간이었죠. 정원이 먼저 입을 열었습니다. 이제 시작할게요. 아버지의 결백, 제 이름, 엄마의 죄, 그리고 우리의 내일. 차기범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겁나냐? 네. 괜찮다. 겁나는 사람만 제대로 싸울 수 있다. 눈물이 고였지만 무너지지는 않았습니다. 두 사람은 손을 포개고 짧게 웃었습니다. 기적은 이렇게 작게 시작됩니다. 검찰은 수사에 착수했고 언론은 경쟁하듯 헤드라인을 갈아치웠습니다. 그러나 가장 중요한 건 당사자들의 선택이었습니다. 한혜라는 모든 자료를 제출하고 자진 진술을 택했습니다. 은폐에 관여했습니다. 하지만 이번 공개는 제 의지였습니다. 그는 죄를 안고 구원을 선택했고 그 선택이 바로 모성의 형태였습니다. 공난숙은 변호인단을 대동하고 반격을 준비했습니다. 왜곡과 조작입니다. 진실은 곧 드러납니다. 그녀는 아직도 게임판을 자신의 손아귀에 있다고 믿었습니다.
하지만 장기와 바둑의 차이는 말의 감정입니다. 장기는 말을 움직이고 바둑은 돌을 둡니다. 사람의 마음은 장기판에 올라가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녀는 늘 작게 무너졌고 이번엔 크게 무너질 차례였습니다. 주하늘은 조사실에서 진술을 마친 뒤 홀로 복도 창가에 섰습니다. 도시의 빛이 물결처럼 흔들리며 그의 눈에 들어왔습니다. 그는 속으로 말했습니다. 아버지, 이제 조금만 더요. 이제 곧 끝나요. 양모의 그늘을 벗어나는 일, 사랑하는 사람의 진실을 증명하는 일, 억울한 사람을 구하는 일. 이 모든 건 한 사람의 품 안에서는 불가능합니다. 하지만 사람들이 서로의 손을 잡으면 가능해집니다. 그는 다시 걸었습니다. 끝을 향해, 동시에 시작을 향해. 영채는 여전히 호텔 방 구석에 앉아 있었습니다. 이불 끝을 잡고 창밖을 보며 중얼거렸죠. 내가 죽였다고 했지. 근데 내가 정말 죽였나? 그녀의 질문은 고통을 덜어주는 약이 아니라 고통을 반복시키는 독이었습니다. 스스로에게 묻고 스스로 대답하며 자신을 설득하는 사이 진실은 점점 멀어졌습니다. 공난숙이 문을 열었습니다. 가자. 영채가 묻습니다. 엄마, 혹시 날 버린 거야? 공난숙은 숫자처럼 대답했습니다. 투자 가치가 있으면 지키고 없으면 떠나. 널 지키는 게 내게 이익이어야 해. 모성의 언어는 때로 숫자의 언어를 이길 수 없습니다. 그날의 영채는 갑자기 어른이 되었습니다. 그럼 엄마, 나 스스로 지킬게. 이 말은 다짐 같았고 예고 같았습니다. 불길한. 다음 주 금요일 결혼식이 열리기로 했던 그날. 식장은 닫혔고 기자들이 몰렸습니다. 신부의 신분이 바뀌었다 라는 제목이 헤드라인을 장식했죠. 사람들은 말장난이라고 비웃었지만 정원에게 그 말은 슬픈 진실이었습니다. 그녀의 신분은 바뀐 게 아니라 제자리로 돌아왔습니다. 돌려놓은 사람은 그녀 자신이었고 도와준 사람들은 서로의 마음이었습니다. 그리고 방해한 사람들은 욕망이었죠. 마지막으로 한 장면만 더. 밤이 깊을수록 도시는 솔직해집니다. 불빛이 줄어들면 거짓도 줄어듭니다. 그 밤 레스토랑 난숙에 작은 봉투 하나가 놓였습니다. 수신인 칸에 아무 이름도 적히지 않았고 발신인도 없었습니다. 봉투 안에는 종이 세 장, 호텔 동선 지도, 복도에서 찍힌 하이힐 굽자국의 간격, 그리고 누군가의 필체로 적힌 짧은 문장. 감정은 증거가 아니지만 증거를 움직인다. 봉투를 받은 이는 미소를 지었습니다. 그리고 천천히 전화를 걸었습니다. 네, 확인했습니다. 시작하시죠. 그 목소리는 익숙하지 않았지만 이상하게 따뜻했습니다. 홍세프의 수첩이 또 한 번 세상을 움직이려 했습니다. 이야기는 여기서 숨을 고릅니다. 악은 반드시 대가를 치르고 선은 반드시 길을 찾습니다. 한혜라는 죄를 인정했고 정원은 이름을 되찾았고 세훈은 사랑보다 사실을 먼저 세우기로 했습니다. 주하늘은 정의의 불을 지폈고 홍세프는 조용히 캄캄한 밤의 안내자가 되었습니다. 공난숙은 마지막 반격을 준비하지만 그 반격은 이미 예고된 패배처럼 보입니다.
왜냐하면 그녀 곁에 남은 건 숫자뿐이고 숫자는 울어주지 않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영상이 흥미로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다음 편도 시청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